오늘 삼백육십 도 플레이하고 있습니다. 아침 여섯 시 반에 시작했는데 요즘에 엄청 더웠잖아요. 근데 오늘 그렇게 일찍 시작하니까 생각보다 되게 시원하더라고요. 여기 삼백육십 도 씨씨는 극악의 난이도를 자랑하는 골프장으로 많이 알려져 있죠. 잔디도 양잔디에 그린 경사도 엄청 많고 페어웨이의 undulation도 되게 심하다고 해서 삼백육십 도 돌아버린다 <laughs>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올해 제가 삼백육십 도를 처음 와봤는데 일단 페어웨이 잔디가 양잔디에서 조선잔디로 바뀌었어요. 그래서 일반 골퍼분들이 공을 치기에 조금 더 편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코스의 전체적인 난이도가 많이 내려간 느낌이에요. 원래 양잔디였는데 조선잔디로 코스를 싹 바꿨습니다. 코스에 있는 벙커도 몇 개는 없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코스의 난이도가 조금 쉬워진 것 같은 느낌입니다. 제가 오늘 플레이하는 날이 칠월 삼십일일 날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때 그린피가 구만 원이에요. 티오프 시간에 따라서 조식이나 중식을 무료로 제공해 주는데 그렇게 오면은 진짜 가성비 좋게 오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은 일 부, 이 부, 삼 부 중에 어느 시간대를 가장 선호하시나요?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이른 아침에 공을 치는 거를 되게 되게 좋아합니다. 조용한 골프장에서 이렇게 공 치는 소리만 딱 나는 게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요. 그래서 오늘도 여섯 시 반에 쳤는데 와서 보니까 앞에 캔슬된 팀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여섯 시 십오 분에 시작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일찍 시작하면은 끝나도 한 점심시간대쯤 되니까 하루를 굉장히 보람차게 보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저는 아침 일찍 치는 거를 되게 좋아해요. 라운드 하다 보면 분명 전날에 어제 저도 라운드 나온다고 연습했을 때 공 되게 잘 맞았거든요. 어제랑 똑같은 느낌으로 친다고 해도 똑같지도 않고 하, 매일 다른 게 진짜 이 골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라운드 나와서 중요한 거는 물론 초보자 때는 연습장에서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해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공이 나왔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, 뭐 이런 미스가 나왔을 때는 이렇게 대처를 해야 된다, 아, 이렇게 쳤으니까 공이 이렇게 가는구나 라는 걸 알아야 돼요. 그래서 중요한 거는 연습장에서 연습을 한 느낌도 중요하지만 그날그날에 따라 내가 감을 찾고 대처하는 게 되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오래간만에 저도 제 공 치러 이렇게 나오니까 하, 기분도 진짜 너무 좋고 너무 재밌고, 물론 공이 잘 맞은 건 아니지만 <laughs> 그냥 이렇게 밖에서 땀 흘리면서 공을 친다라는 것 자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꼭 잘 친다라는 거에 집중하게 되면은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는 게 골프인 것 같아요. 동반자들과 이렇게 함께 하는 시간을 좀 즐기면 맞던 안 맞던 정말 재미있게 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여기 어때?
많이 늘었어.
아, 죄송해요.
<laughs> 고생했습니다. 오늘 이렇게 삼백육십 도 씨씨를 치고 왔습니다. 아, 하루 만에 진짜 많이 탄 것 같아요. <laughs> 아침 일찍 치기도 했는데, 아, 이런 목 있는 데랑 지금 팔이랑 정말 많이 탔네요, 하루 만에. 하, 근데 제가 최근 들어서 정말 골프가 너무 재미있는 거예요. 스코어가 나고 안 나고, 공이 잘 맞고 안 맞고를 떠나서 그냥 골프를 한다는 것 자체가 최근 들어 너무 재미있더라고요. 제가 그걸 왜 그랬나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최근에 좀 생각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아, 골프는 안 맞는 걸 가지고 스코어를 내는 운동이구나. 공이 잘 맞는 거는 정말 일 년에 몇 번 없는 정말 기분 좋은 날인 거고, 골프라는 스포츠 자체가 원래 안 맞는 건데 안 맞는 걸 가지고 내가 만들어 치고 그걸 가지고 어떻게든 잘 좋은 스코어를 내는 스포츠구나 라는 생각을 정말 생각하게 됐습니다. 그 생각을 하고 나서부터는 잘 맞고 안 맞고에 대해서 그렇게 연연해 하지 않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그 과정을 정말 즐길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좀 생긴 것 같습니다. 나의 단점을 교정하고 하나하나 알아간다라는 즐거움이 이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최근 들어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구독자분들도 그리고 시청자분들도 그냥 골프라는 스포츠 자체를 즐기고 어, 날씨 좋은 날 이렇게 푸르른 잔디 위에서 동반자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면 그것만큼 골프를 잘 즐길 수 있는 건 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가라.
야, 아, 이거 벙커.
<laughs> 고생했습니다.